본문 성구 요한계시록 6장 2절. 내가 이에 보니 흰 말이 있는데 그 탄자가 활을 가졌고 면류관을 받고 나가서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하더라.
반갑습니다. 저는 신학강사 박필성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계시록 6장에는 이기고 또 이기려 한다고 하는데요. 성경에서 하나님의 선민들은 수많은 전쟁을 해왔습니다. 주 재림 때를 예언한 요한계시록 2장에서도 니골라당과 싸워 이기라고 하였고, 계시록 12장에서는 용과 싸워 이긴다고 하였습니다. 도대체 언제 누구와 싸우게 되며 이기는 자는 누구일까요? 먼저 한기총 소속 장로교단 목사님께서는 어떻게 설명하시는지 영상을 통해 확인해 보겠습니다.
마지막에 한 나라가 이겼는데 그만하고 말면 될 텐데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한다는 거예요. 이 욕심 때문에 <clears throat> 비극적인 전쟁으로 돌입한다. 그때쯤 되면 또 이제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국제적 사회적 어떤 분위기가 조성될 텐데, 하나님이 봐도 더 잘 살고 시간 더 주면 더 타락했으면 더 타락했지, 교회가 회복된다는 아무 희망 없을 때쯤 된다는 거예요, 그때가. 그래서 <clears throat> 전쟁이 일어나는 걸 하나님이 허락해버리면 이제 전쟁 터지는 거예요.
영상 잘 보셨습니까? 한기총 소속 장로교단 목사님은 계시록 6장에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한다는 것을 육적인 세상 전쟁으로 해석하여 이기고 또 이기려는 욕심 때문에 국제적 사회적으로 전쟁할 수밖에 없는 분위기가 조성되어 전쟁이 일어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목사님께 묻겠습니다. 계시록 6장의 사건이 이루어지는 현장에서 보셨나요? 아니면 예수님의 계시를 받으셨나요? 계시록 22장 16절에 보면 계시록을 증거할 수 있는 자는 오직 계시록이 이루어지는 사건의 현장에서 보고 들은 예수님의 사자 한 사람뿐입니다.
그리고 본문에 이기고 또 이기려 하는 분은 예수님입니다. 목사님 말씀대로라면 예수님이 욕심이 많아서 이기고 또 이기려 하다가 비극적 전쟁을 일으킨 전쟁 범죄자? 그렇다면 하나님은 국제적 사회적으로 전쟁 분위기를 조성해서 교회가 타락되게 하고 회복이 안 될 때 비극적인 전쟁이 일어나도록 허락한 전쟁 공범이 되시겠네요.